왠지 엄청 재밌을 것 같아. 어서 뚜껑을 열어보자. 비타, 너부터 시작해. 안 돼. 시작이 너무 안 좋아. 굉장히 뾰족뾰족하구나. 나보고 지금 이 선인장을 먹으라는 말이야? 이걸 어떻게 먹어? 분명 찔릴 게 뻔한데. 뭐 좋아. 그냥 최선을 다해보겠어. 아이, 따가워. 이제 만족하니? 아직 안 되지. 어서 다 먹어. 나 좋은 생각이 났어. 모든 가시를 잘라내면 다치지 않을 거야. 심지어 난 펜치도 있지? 짜잔! 난 이제 찔리지 않아도 될 거야. 적어도 맛있기만 했으면 좋겠어. 어때? 굉장히 빨리 먹었구나. 마치 달콤한 것처럼 말이야. 아니, 전혀 그렇지 않아. 이상한 맛이었어. 그럴 것 같아. 자, 이제 내 차례야. 멈춰. 여자에게 양보해. 나에겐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있다고. 빨리 먹어야겠어. 비타, 내 아이스크림 어디 갔어? 어서 다시 돌려줘. 안 되지. 보다시피 난 동그라미 표시가 있다고. 그러니까 이건 내 거야. 이걸 어떻게 한담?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다 녹여버려야겠어. 그리고 그게 콘에 담기면 그건 다시 내 거야. 다 됐다. 역시 맛있구나. 비타에게 빼앗겼다면 엄청 후회했을 거야. 굉장해. 응, 알렉스, 이제 너가 열어볼 차례야. 이럴 수가. 정말 아름다워. 군침이 도는 샌드위치잖아. 빨리 먹어보고 싶게 만드는군. 아무에게도 나눠주지 않을 거야. 이건 모두 내 거라고. 너의 것? 나에겐 그 샌드위치를 훔칠 좋은 계획이 있지. 알렉스, 비타가 널 부르는데? 이제 칼이 저 샌드위치를 두 동강 내는 걸 도와줄 거야. 날 용서해, 알렉스. 그치만 그래야만 했어. 나도 배가 고팠단 말이야. 아, 그래? 그럼 이걸 넣어도 괜찮을지 한번 볼까? 얼마나 재밌을지 벌써 기대되는걸. 응, 맛있어. 알렉스, 너가 못 먹어서 참 안 됐구나. 아, 안 돼. 이럴 수가.
Awesome!
이런 이런. 뭔가 잘못됐어. 아, 이 고추는 어디서 온 거야? 도와줘. 입안에 불을 끄는데 도움이 될 거야. 마셔. 어서, 어서 마실 것을 줘. 안 돼. 방금 내가 뭘 마신 거야? 아! 대박이야. 거의 묘기잖아, 묘기.
이번 라운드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비타는 감자칩이야. 난 뭐가 있을까? 우와! 나도 아마 운이 좋았으면 좋겠어. 오, 안 돼. 난 강아지가 아니야. 개밥을 먹고 싶진 않아. 그럴 필요 없어. 왜냐하면 내가 먼저 먹을 거거든. 수박이라서 난 만족해. 엄청 싱싱해 보이고 여름날 딱 필요한 채소야. 나 너도 수박을 얻는 방법을 알아. 특별한 숟가락으로. 케이시, 여기 숟가락. 훨씬 수월할 거야. 고마워, 친구. 맞네, 엄청 편해.
Awesome!
봐, 이제 수박은 내 거야. 너가 동그라미로 잘랐으니까.
Hey!
다음엔 자세히 보렴. 아마 이 일은 너에게 많은 교훈을 줄 거야. 그렇게 나온단 말이지. 받아라. 지나갔지롱. 어디 한번 맘껏 던져보라고. 그 사이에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너 때문에 수박이 조금만 남았잖아. 나머지는 도움 없이 혼자 다 먹어야겠어. 너무 맛있잖아. 응, 다 됐어. 비타, 너 차례야. 감자칩은 매우 맛있을 것 같아. 더구나 프링글스잖아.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 나도 기쁨을 멈출 수가 없구나. 어서 비타의 칩을 빼앗아야지. 통을 흔들어 버리자. 이상하네. 왜 다 비어있는 거지? 모두 어디 간 거야? 화가 나. 누가 감히 부스러기로 만든 거야? 어쨌건 감자칩은 맛있잖아. 난 개밥을 먹어야 한다고. 끔찍해 너무. 냄새 좀 맡아봐. 토할 것만 같아. 안 먹으면 안 될까? 또 너 그럴 거야? 이 못생긴 모양을 좀 보라고. 그래도 시도는 해봐야겠지? 휴, 이럴 수가. 끔찍한 맛이야. 개밥은 완전 특식 수준이군. 너를 위해 챙겨주는 걸 고마워하라고. 응, 그래, 고마워. 그릇에 담으니 더 이상해 보여. 그냥 숟가락으로는 못 먹겠어. 내가 도와줄게. 움직이지 마. 내가 먹여줄 테니까. 들어간다. 어때? 괜찮아? 우액, 이거보다 심각한 음식은 없을 거야. 이게 웃기니? 내가 진정 웃긴 게 뭔지 보여주겠어. <gasps> 이게 뭐야? 우린 강아지가 된 기분이야. 일단 재밌어. 친구들, 이번엔 누가 운이 좋을까? 지금 알아보자. 난 아닌 것 같아.
나야, 나. 내가 좋아하는 롤이 나왔어. 응, 나도. 난 초콜릿이 나왔어. 게다가 엄청 맛있는 거야. 가격이 조금 높으니까 나에겐 더 가치가 있어. 너희들이 모두 침을 꼴깍꼴깍 삼키고 있지만 난 절대 주지 않을 거야. 너무 맛있어 보인다고. 진짜로 맛있어. 이 삼각형 조각을 모두 빨리 해치워버리고 싶어. 내가 이걸 할 수 있는 게 너무 멋져. 하지만 다 먹기 전에 내가 묘기를 몇 개 보여줄게. 그게 다야. 이제 모두 케이시에게 기대하고 있을 거야. 이제 내가 던져서 한 입에 다 먹는 걸 보여줄게. 아직 다가 아니야. 누구나 한 조각은 쉽지만 다 받아먹는 건 어렵다고.
Oh no!
이럴 수가. 하나도 못 먹어버렸네.
Come on!
뭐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내가 스시로를 먹을 수 있다는 거야. 먼저 젓가락을 들어. 오, 안 돼. 젓가락질을 잘 못하겠어.
Bingo!
지금 배운다면 먹을 수가 없겠지? 좋아. 내 방식대로 먹는 거야. 괜찮아. 예를 들면 롤을 꽂아서 먹는 거야. 그러면 멋있고 편하고 손도 깨끗해. 아, 우리와 나눠 먹는 건 좀 어때? 당연히 안 되지. 너에게 왜 나눠줘야 하니? 신선한 레몬이 날 기다리고 있잖아. 얼마나 신맛이 날까? 휴, 저리 가. 레몬이 부메랑처럼 돌아왔어. 저리 가. 아마 이건 너의 운명인가 봐. 멍청한 챌린지 규칙 같으니라고. 레몬을 덜 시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내야겠어. 껍질을 없애야 해.
Awesome!
Oops, 알렉스. 미안해. 머리 스타일이 너의 노란 티셔츠와 잘 어울리지만 좋아, 장난은 그만하고 먹어야겠어. 이런! 레몬 때문에 몸이 이상해졌어. 상쾌한 샤워가 필요해. 이제 훨씬 좋아졌다. 그래, 너의 얼굴을 봤지? 제발, 양파는 싫은데. 냄새가 심하단 말이야. 난 커다란 피자 조각이야. 대박이다. 난 맛있는 사탕 봉지야. 너무 좋아. 너희 내가 이 냄새나는 양파를 먼저 먹어도 반대하지 않을 거지? 이미 더 이상 놔두고 싶지 않아. 어때? 맛있어? 그만 놀려. 난 너무 힘들다고. 너네가 이 맛을 알아야 해. 한 입만으로도 토가 나올 것 같아. 몸속에서 뭐가 나오려고 해.
속이 안 좋은 것 같아. 으악취. 미안해하라고. 케이시의 피자에서 동그란 소시지를 발견했어. 그렇다? 이건 내 거야. 갑자기 나에게 간식이 생기다니 멋진걸? 그리고 조각을 자르면 네모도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내 것으로 직접 만들 수가 있다는 말이지. 손을 더럽히고 싶지 않아. 왜냐면 사탕도 먹어야 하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양심이 없구나? 이건 내 거잖아. 네모 조각이잖아. 그니까 내 거지. 봐, 거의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 그래, 슬퍼하지 말고 남은 거나 먹자.
Awesome!
그리고 나는 사탕이 또 있지. 난 너무 궁금해. 너무 맛있어 보인단 말이야. 아하, 진짜 멋있어 보여. 하지만 너희를 믿을 수가 없지. 나 혼자 먹을 거야. 우와, 예쁘다. 이렇게 맛있을 수가. 조금만 더. 욕심 많은 알렉스, 넌 당해졌다. 하, 옳지. 이제 친구에 대한 예의를 좀 배웠을 거야. 이게 뭐야? 우리 첫 번째 음식이야? 어허, 케이크야. 완전 커. 여기 한 입 먹어보겠어. 참을 수 없잖아. 어서 먹어보자. 서두르지 마, 줄리. 아직 우리 카드를 안 뽑았잖아. 여기 골라. 알렉스가 오라. 먼저 카드를 뽑자. 좋아, 난 케이크를 핥을 수 있어. 아, 난 케이크를 베어물 수 있어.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 이건 저주야. 하지만 난 참지 않지. 크림이라도 먹어봐야겠어. 그건 규칙 위반이야, 줄리. 그건 안 돼. 맛있다. 다시는 그러지 마. 그러면 내가 핥을 게 없어지잖아. 좋아. 엄청 맛있어. 조금만 더. 이렇게 크림이 많다니. 최대한 많이 먹고 싶어. 그만, 알렉스. 내 차례야. 밀라가 맞아. 넌 이제 충분해. 이런, 코에 크림이 묻었어. 근데 이것도 괜찮은데? 내가 먹을 수가 있잖아. 난 잘 모르겠지만 확실히 먹을 거야. 세상에 이런 맛이. 이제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보고 있으니 참을 수가 없군. 그녀가 다 먹기 전에 방해해야 해. 우리도 좀 줘. 당연히 안 되지. 난 안 나눠줄 거야. 그렇단 말이지? 그렇담 받아라, 밀라. 날 놔줘, 알렉스. 얼굴이 크림투성이야. 뭐가 웃기니? 이제 너도 케이크를 먹을 수 있어. 너가 원했듯이.
너 줄리의 눈을 맞췄어. 비명이 들리니? 괜찮니, 밀라? 너가 요청했잖아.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자. 새 음식이야. 이번엔 내가 열어야 해.
Come on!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어. 이건 선인장이야. 오, 멋져 보이는데? 너무 따가울까봐 걱정돼. 오, 역시 아파. 손으로 만질 필요는 없어. 나에게 반창고가 있는데 손가락을 대봐. 부탁해. 고마워. 너가 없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알렉스? 여기 이제 괜찮아졌어. 카드를 골라봐, 얘들아. 우와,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이럴 수가. 난 핥아야 해. 난 베어먹기. 난 아주 만족스러워. 시작해, 밀라. 아니야. 너부터 해. 난 양보할 수 있어. 나도야, 어서. 그만해. 내 머리가 반으로 갈라지겠어. 누가 먼저 시작할 건지 가위바위보로 정하자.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해보자, 줄리. 아싸. 내가 이겼어. 너가 시작해. 알렉스, 왜 이걸 제안한 거야? 너의 말을 듣는 게 아니었어. 아야, 혀가 다 찔렸어. 봐봐. 온통 바늘이야. 끔찍하군. 이건 장난이었는데 그걸 속다니. 안 웃겨, 줄리. 다시 핥아. 이럴 순 없어. 나 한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데 선인장 가시를 제거하는 거야. 이 모드는 너무 약하니까 터보 모드를 켜보겠어. 좋아. 이게 더 나아. 이제 가시를 다룰 수 있겠어. 가보자, 얘들아. 봐, 가능한지. 괜찮은 것 같아. 선인장 미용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충분해. 가시가 다 우리에게 날아왔어. 됐다. 뭐라고 했어? Oops. 뭔가 불편한데. 정말 어서 선인장을 핥으렴. 알았어, 알았어. 긴장을 풀고 이제 해내는 게 쉬워졌어. 됐다. 아무리 시간을 늦춰도 이제 내 차례군. 가능한 빨리 해치워버리고 무서운 꿈처럼 잊어야 돼. 휴, 너무 써. 마음에 들지 않아. 정말 웃기구나, 줄리. 밀라, 너 뭐 하는 거야? 미안해, 알렉스. 버틸 수가 없었어. 분명 너에게 교훈이 될 거야.
여기 새로운 음식이 있어. 내가 열어볼게. 거대한 추파춥스네? 우와, 멋져. 이럴 수가. 정말 커. 적어도 할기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공정하게 할 수 있도록 카드를 섞자. 좋아, 난 롤리팝을 먹을 수 있어. 아, 난 시도도 못해. 아싸, 난 할기가 나왔네. 너무 불공평해. 화내지마, 밀라. 도움이 안 된다고. 이미 결정이 났는걸. 미안해, 알렉스. 내가 먼저 시작할게. 받아들여줄게. 에이, 껍데기를 왜 나한테 던지는 거야? 모르고 그랬어. 줄리는 카라멜을 한 입도 못 먹어. 뭐해. 그녀가 미친 것 같아. 넌 여전히 롤리팝을 깰 수가 없구나. 우리 다시 해보자. 내가 망치로 깨볼게. 다시 생각해봐, 줄리, 제발. 이럴 순 없어. 망치가 산산조각이 났어. 너의 계획은 완전히 실패야. 나에게 줘. 난 처리 방법을 알고 있지. 녹여서 먹는 건 나도 할 수 있다고. 이런 너무 오래 걸리네. 뭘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매니큐어를 바를까? 됐어. 그 다음은? 낮잠을 잘까? 아니야, 알렉스. 얼마나 남았어? 속도를 좀 높여봐. 밀라, 내 사탕을 돌려줘. 제발 가지려는 게 아니야. 널 도와주려는 거야.
Come on!
멋진 계획인걸? 난 카라멜을 더 빨리 먹을 수 있겠어. 신난다. 줄어들고 있잖아. 거의 조금만 남았어. 그건 내가 씹을 수 있어. 나에게 줘. 엄청 작아졌네. 남겨놓은 걸 고마워하라고. 고마워, 알렉스. 근데 이건 뭐지? 카라멜 말고도 뭔가 있어. 아하, 껌이야. 그녀는 껌을 얻었네. 줄리, 풍선을 그렇게 크게 불지 마. 안 돼. 풍선이 터졌어, 알렉스. 너가 옳았어. 줄리는 껌에 얽혔어. 뭔가 썩은 냄새가 나는 것 같지 않아? 아마 뚜껑 아래에서 나는 것 같은데? 휴, 줄리, 너가 옳았어. 뭐가 있는지 너무 두려워. 휴, 우리 질식하겠어. 하지만 누군가는 생선을 먹어야 해. 어서 시작하는 게 좋겠어. 안 돼. 난 핥아야 해. 난 씹어야 해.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너무 행복해. 아야, 내 머리. 전혀 즐겁지 않아, 밀라.
만약 불안하다면 알렉스, 내가 시작할게. 휴, 그 생선에 가까이 가지 마. 너 뭐야, 마음이 바뀌었어? 왜 시작을 안 해? 알겠어, 알겠어. 규칙에 따라야 해. 안 돼. 난 마음이 바뀌었어. 핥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왜 그래 또? 왜냐하면 무서우니까. 난 겁쟁이가 아니야. 알렉스, 날 놔줘. 내가 도움을 좀 주겠어. 난 요청한 적이 없다고. 뭐 이젠 너 차례야. 넌 벗어날 수 없어. 왜 그런 거야, 줄리? 역겨워. 이제 종료해, 알렉스. 좋은 아침이야. 낸시, 브리트니, 잘 잤어?
Oh my God.
그나저나 왜 잡혀있어? 벽에 버튼들은 뭐야? 우와, 이건 또 누굴까? 클라운 씨. 소녀들에게 나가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브리트니에게 버튼 하나를 눌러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럴 수가? 누텔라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오호, 이 큰 누텔라를 본 적이 있어? 이럴 수가. 너무 크잖아. 클라운 씨도 참을 수 없나 봐.
Mmm, yummy.
이렇게 맛있을 수가. 그리고 지금 뭘 하려는 것 같지? 브리트니 조심해. 안 돼. 누텔라 범벅이 되었어. 근데 별로 상관없을지도. 초콜릿 목욕이 좋다고 어디선가 들은 것만 같거든. 너무 맛있지? 이게 뭐람? 낸시, 웃을 때가 아니야.
Yummy.
잠시만. 이거 초콜릿이잖아. 너무 멋져. 정말 브리트니답네요. 운이 좋았다고 할 수 있겠어. 낸시는 어때? 얼마나 운이 좋을지 한번 알아보자고. 무엇이 나올까? 무지개? 무슨 의미일까? 오, 예뻐. 일기예보에 무지개 비가 온 것 같아. 조심해, 낸시. 낸시는 이제 페인트로 뒤덮였어. 그녀는 예뻐 보이기 시작했는걸? 너무 말이야. 이럴 수가. 클라운 씨는 물감을 아끼지 않으셔. 원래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지. 조심해, 브리트니. 그녀는 두 개를 한꺼번에 누른 것 같아. 뭐가 나올까? 꿀이야. 맛있고 달콤한 간식이 얼마나 많니? 브리트니에게 얼마나 많은 꿀이 쏟아졌는지 좀 봐. 이 꿀 샤워가 끝이 날까? 얼마나 많이 나오는 걸까? 자, 다음은 뭘까? 다음은 깃털. 이럴 수가. 끈적한 피부에 달라붙을 거야. 불쌍한 브리트니.
브리트니, 너 닭이 된 것 같아. 내가 낸시라면 그 다음이 무섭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 자, 무엇이 나올까? 자, 이게 바로 내가 말했던 거야. 기뻐하기엔 너무 이르다고. 거대한 녹색 미끄럼틀을 봐.
Oh, yes?
어떻게 이렇게 많이 늘어나니? 미안해, 낸시. 하지만 넌 슬라임에서 목욕을 하게 될 거야. 휴, 끔찍해. 숨 쉬는 거 잊지 마. 그래, 넌 참 운이 없구나.
Oh my God.
자, 브리트니 너의 운을 시험해 볼 차례야. 그 전에 브리트니는 운이 좋았거든. 깃털만 빼면 말이야. 오, 이번엔 정말 반짝이고 너무 예뻐. 정말 많구나. 파란 스팽글 샤워를 주문한 사람이 누구야? 난 아니야. 건강해야 해, 브리트니. 반짝이가 너에게 나빠 보이진 않아. 어때? 아츄! 오, 너무 예뻐. 블루 글리터를 더 자주 바르면 좋을 것 같아. 나에게 잘 어울리는데? 뭐 좋아. 사랑에 빠질 것만 같아. 이제 다음으로 가볼까? 버튼을 눌러, 낸시.
Oh my God.
자, 어디 볼까? 오, 대박이야. 폭발적인 카라멜이야. 입에서 팡팡 터진다고. 자, 입을 벌려, 낸시. 너무 멋질 거야. 오, 좋아. 낸시가 무언가 맛있는 게 쏟아지는 걸 깨달았나 봐. 너무 좋아. 오, 브리트니도 터지는 카라멜이 먹고 싶은가 봐. 하지만 그건 불공평해. 미안하지만 브리트니 낸시는 나눠줄 생각이 없어 보여. 자, 이제 끝난 걸까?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자, 이제 너의 차례야, 브리트니. 과연 그녀에게도 맛있는 게 나올까? Oops, 정말 맛있는 간식이네. 그래, 고양이개는 말이야. 사람을 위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양은 엄청나. 100마리도 거뜬히 주고 남겠어. 하지만 브리트니, 역겨워하지 마. 아, 끔찍해. 이게 무슨 냄새야? 으, 그래도 포장이라도 해놔서 다행이야. 낸시, 자지 마. 어서 버튼을 누르라고. 너에게 달걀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 오, 정말! 클라운 씨가 놀라움으로 가득 차셨어. 저 거대한 계란 바구니를 좀 봐. 낸시에게 다 쏟아질 건가 봐. 오, 안 돼. 조심해. 정말 아플 거야. 그리고 정말 불쾌할 거야. 아니, 너무 많은 계란이라니. 아마 낸시 입에 하나가 떨어진 것 같아. 브리트니, 친구를 그렇게 비웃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굉장하군.
오, 안 돼. 브리트니가 실수로 많은 버튼을 눌러버렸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아하, 콜라야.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누가 콜라를 싫어하겠어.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미스터 클라운 씨? 이런, 이게 뭐야? 한번 먹어봐. 브리트니는 마음에 든 것 같아.
Yummy.
너무 맛있어. 브리트니는 이제 달콤한 소다로 온몸이 끈적끈적했어. 하지만 입을 다물고 있는 게 좋을 거야. 뭐? 이건 밀가루잖아. 정말 많은 밀가루야. 밀가루 비 좀 봐. 불쌍한 브리트니. 별로 맛이 없는데. 뭐 어쩔 수 없지. 이제 다음번엔 운이 좋을 거야. 뭐야? 낸시 또 웃고 있는 거야? 이런, 또 두 개를 눌러버렸네. 이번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좋아. 이렇게 큰 휘핑크림 본 적 있어? 엄청난 양이야. 가볼까? 얼마나 많이 있겠어? 한번 알아보자. 낸시는 본인이 얼마나 운이 좋은지 모르고 있을 거야. 낸시는 온몸이 크림으로 뒤덮였어. 이제 끝이야? 오, 아니. 클라운 씨에게 하나 더 선물이 있나 본데? 달콤한 sprinkle이야. 휘핑크림과 아주 잘 어울리겠어. 달콤한 비가 내리고 있네. 너무 굉장해. 최고야. 비는 그친 것 같고 낸시는 그녀의 음식을 즐기고 있어. 오, 여기 도둑이 든 것 같은데? 브리트니, 그러지 마. 낸시는 휘핑크림이 너무 많아서 사라진 줄도 모르고 있어. 버튼을 누를 차례야, 브리트니. 자, 무엇이 나올까? 오, 매운 라면이야. 그것도 굉장히 커다란. 브리트니가 매운 음식을 좋아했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이 음식은 정말 맵거든. 자, 좋았어.
What?
이럴 수가. 이런 거 본 적 있어? 그래서 라면을 귀에 거는 건 무슨 의미야? 브리트니, 라면 맛이 좀 어때? 너무 흥분하지 마. 아마 매우 매울 거야. 너무 매워. 조심해. 브리트니가 불을 지르고 있어. 물이 필요해. 도움이 되어야 할 텐데. 어때, 좀 괜찮아, 브리트니? 다음엔 매운 것을 먹을 땐 조심하라고. 낸시, 이제 너의 차례야. 낸시에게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하, 무언가 새로운 것이야. 시리얼인가? 이렇게 크게? 와우, 너무 예뻐. 피에로 씨가 휴가를 즐기는 법을 알고 계시네. 다음은 뭔가요? 열쇠? 아마 낸시, 이 열쇠로 새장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좋아, 아주 좋아. 근데 아직 브리트니는 조금 더 남았나 보네. 이번엔 운이 좋을 거야. 걱정 마.